사실 제가 그 선수랑 하다가 그 점수를 제가 상대방한테 주기 전에, 제가 지기 전에 한번 넘겼었어요.
아, 예.
네, 그렇습니다. 이럴 때 잡아서 그렇습니다.
뒤로 가야 돼요. 그렇죠.
네, 좋아요.
자, 점수가 인정이 되나요?
좋아요. 자, 점수가 됩니까? 자, 그러나 그대로 경기 진행됩니다. 안창림 잘 싸우고 있습니다. 상대
근데 심판이 안 줬었는데 저는 그때 더 어필하면은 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그냥 이길 수 있을 줄 알고 그냥 다음에 그냥 다시 넘기면 되지 이런 생각이었어요.
좋아요.
또 안창림 선수의 특기.
근데 제가 지고 나서 또, 아, 좀 내가 너무 얼마나 거만했으면 그런 어필도 안 하고 아, 막 저 제 자신 너무 짜증났어요.
아, 모든 것들이 막 복잡하게 아, 내 스스로 좀 그때, 아, 아.
아, 이길 수 있었는데 이런 그거에서 좀 그랬어요.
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이게 실력의 차이에서 이게 지- 지는 것 때문에 그게 아니고 내 스스로가 내 스스로에게 조금, 예.
네. 좀.
그때 엄청 울었어요. 그래서 그때 이 눈물을 기억해라 창림아. 한마디 딱 했습니다. 이, 이 눈물을 기억하. 그것도 경기의 일부고 그렇지만 이것 또한 받아들이고 이 눈물을 좀 기억해서 다음에 꼭 이기자 그렇게 얘기했죠.